다음 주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한일 톱10쇼 정말 기대되는 무대죠. 가수 강문경의 다음 주 보여주는 무대 보이십니까? 하얀색 제복을 입고요 등장한 강문경. 정말 순간 아이돌 같은 비주얼에 팬들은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빛나는 제복 차림에 저렇게 몸을 흔드는 몸짓, 그리고 얼마나 열광의 도가니인지 몸을 부르르 떨고 있네요. 그 위에 더해진 시원한 눈웃음과 당당한 눈빛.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관객석 탄성이 터졌습니다. 곡이 시작되고요. 우리 문경님의 에너지를 대폭발시켰죠. 무대 위에서 휘젓는 퍼포먼스까지, 가창력, 제스처, 그리고 완벽한 표정 연기까지 그야말로 팬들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다음 주 한일 톱텐쇼에 우리 문경님의 제복 입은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특히 무대 중간중간에 저렇게 댄스 추는 장면, 현장에 있던 팬들은요, 이 모습을 보고 완전 심장을 제대로 저격당했습니다. 강문경 역시 무대를 지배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죠. 압도적인 무대 매너, 다음 주 방송이 기다려집니다.